제 알바 아니죠? 저는 편집만 하면 되니까요.
이천십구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뭐, 뭔데 겁니까 이거 이거. 나 몰랐다. 아까 전체 사 찍어야 되잖아.
아니 지금 많이 다치셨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 찍는 제가 이천십구 년도 이야기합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그렇죠. 오늘은 많이 드시고 출근이 되니까요. 오늘 주사 한번 해보세요. 예. 웃기게 그냥 갈게요. 마!
아, 이러면 안 돼.
나라 나라 나라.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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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나도 얼마 그래 조금 있으면 나도 서른다섯이야.
시작 마.
야! 아니 그래 그래 그래
하나, 둘, 시작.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가.
이, 오, 구,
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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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내가 봤을 때 한양이 실장님 안 하셨어. 했어요? 누가 안 했어? 나 했어, 다 했어. 자, 가세요. 이제 가세요. 어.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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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라.
자, 가, 자, 손 들고 가위바위보. <laughs> 가, 가위바위보. 예! 자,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아, 나 내리기 좋다니까.
이거 닭구리야.
그렇지.
어, 가자. 어.
끝내면 되겠다. 미안하다.
아, 못해봤네.
끝내면 되겠다.
이거 못해봤는데, 못해봤는데.
주사고나.
내가 내가 마시면 아쉬워해서 안 돼서 한 번만.
어.
내 스타일 아니야.
자기야, 맥주 받아봐.
뺏고 있다 지금. 괜찮아 지금. 안 될라지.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다음에 모임 오시면 그때.
오, 진짜 한 방울 아쉬워서 안 된다.
어? 대답 선생님.
아쉬.
저번호 반칙이야.
폭포수 같아.
십구 년도 일월 모임 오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거 초반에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다 아시겠죠? 모르는 분이 있으면 옆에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들리죠? 예, 그런 일이 있으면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한, 한 며칠 한 번씩 없었어요. 왜냐면은 어, 우리 마음편하게 장사하시다가 그 힘든 일 있으면 도와주고, 그리고 좋은 일 있으면은 응원해주고, 음, 그리고 힘든 일 있는 사람한테 또 손을 내밀어주고, 힘든 일 있는 사람은 어깨를 빌려달라고 이야기해주는 그런 모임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고, 나의 이런 느낌 받을 수 있죠. 내 자식이 아프거나 내 손녀가 아프거나 내 부인이 아플 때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들어본 적이 있죠. 아, 드신 적 있죠, 그죠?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 회원들이 힘들 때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어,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매일매일 생각해요. 잘 그게 되지 않으니까 되새김을 하는데, 이번 이런 안 좋은 일을 겪으면서 또 내가 부족하구나, 또, 어, 안타깝구나, 뭐 슬프구나, 그건 당연한 거고, 부족한 우리, 우리 모임과 시스템을 보고 또 내 스스로를 보면서 <clears throat> 다음에는 어떤 친구든 힘든 일이 있으면은 힘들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정말 그 가족 같은 그런 모임이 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맨날 며칠 했습니다. 어, 뭐 여러분도 개개인별로 다 마음에 그런 상처가 있고 또 경중이 있겠지만은 항상 자기의 고통은 솜털처럼 여기고 남의 고통은 바위처럼 느끼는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게 바로 우리 소상공인들, 힘없는 자들, 음, 그런 자들이 투쟁으로서 어떤 산을 격파 넘고 어떤 벽을 격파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고서는 소상공인이나 힘없는, 힘없는 자들은 산을 넘고 벽을 격파할 수 있는 힘은 개인으로서 혼자로서는 어, 만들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일부 어떤 뭐 사람이 뭐 백종원이나 이런 사람들은 뭐 개인의 힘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그거는 영 점 영영일 퍼센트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어려운 불가능한 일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서로 소통하고 서로 이야기 듣고 웃고 즐기고 하면서 어떤 그런 유대관계를 만들었으면 하고요. 오늘은 술 많이 드시고 주정해도 되고 저 겐세 불러도 되니까 오늘, 오늘은 많이 드시고 어, 애동도 하고 고래고래 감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뭐 고인이지만 젊은 서른두 살이었죠.
세 살.
서른세 살. 음, 그 젊은 나이에 뭐 어떤 이유에서든 운명을 달리하신 그 친구분 해명의 사장님을 위해서 잠깐 묵념하도록 하겠습니다. 묵념.
해당 업체 입장도 들어봤는데요.
마. 그리고 이런 우울한 느낌을 계속 가져가는 거는 별로 개인에게든 단체에든 좋은 건 아니, 아니라는 걸 확실하죠. 그죠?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 마, 마무리로 어, 그 우울한 느낌을 없도록 어, 다시 한번 어, 즐거운 어, 마음편하게장사합시다 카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저분 애쓰시네, 재밌게 하시려고 애쓰시네 라고 생각해 주시고 애교를 봐주시고 더 까불고 더 웃음을 줄 수 있는 마부장과 마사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주시는 여러분들, 특히 뭐 김 사장이나 기타 등등 많은 분들 도움 주시는 분들에게 이 자리에서 또 감사하고요. 한층 더 한 걸음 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마음, 마음 편하게 장사합시다. 이천십구 년도 새로 태어났습니다. 박수 주세요. 오늘 신인 인사는 후에 어, 우리 큰형님, 아니, 큰형님 말씀 듣고 큰형, 큰형님 인사 그 말씀이 여러분의 모든 인사입니다. 마무리하고.
하고 제가 그 뒤에 조금만.
<laughs> 그러면 저 큰형입니다.
예, 김해 마포 솔갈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매달 이래도 어, 우리 회원들 얼굴 보고 어, 올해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 첫 어, 우리 모임, 모임인데 에, 우리 같은 회원이 운명을 달리해서 상당히 가슴이 아픕니다. 아픕니다. 그래도 우리는 또 앞으로 이, 이, 이 세파를 갖다 또 이기 나가야 되니까 이천십구 년도에는 단단히 마음먹고 언제든지 좋은 한 해가 되도록 마무리합시다.
즐거운 말씀. 예, 모르겠습니다. 저도 마장에 가입한 지가 좀 이제 초창기에는 저도 어, 어찌 보면 공, 여 옆에 있는 고모 때문에 여기 들어왔는데 겪어보면서 참 많은 걸 느꼈습니다. 저도 어찌 보면 너, 저 혼자 이거를 아둥바둥 하는데 표현할 수는 없고 아쉬워서 토론할 수도 없고 그래도 마장 모임을 다니면서 이렇게 여기 보면 아무리 제가 기분이 나쁘고 우울하고 뭐 해도 나쁜 생각이 들어도 여기 오면 기분이 좋았어요. 근데 이천십구 년 넘어가가지고 최근에 그 일을 겪고 난 뒤에 제가 하, 한 가지를 생각했던 게 뭐냐면 참 이기적이다는, 이기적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가 이기적이지만 여기 만날 때는 이타적이에요. 내가 아무리 힘들고 해도 여기 모일 때에는 힘든 게 없이 내가 힘들어도 내고, 내가 내보다 더 옆에 있는 사람들이 더 힘들다라는 느낌이 드니까 어떻게든 말 한마디라도 고쳐주고 싶고 이런 분위기였는데 그런 요번에 그런 일이 있다 보니까 조금 아쉽기도 하고 짜증이 났어요. 어, 서로가 개인, 개인주의인데 여기 나와가지고 조금이라도 개인주의를 이타주의로 좀 바꿨으면 조금 더 숨통이 트이지 않았을까. 저희가 장사를 하다 보면 참 힘든 게 너무 많아요. 하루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팔다가 오만 원만 팔아도 숨통이 될 것 같은데 그나마 또 삼만 원, 삼만 원, 이만 원이에요. 참 힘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임에 나와가지고 나는 이랬는데 니는 어땠노? 니는 이랬는데 나는 어땠을까? 이 모임이 다른 건 아니에요. 나 이만큼 벌었네? 이만큼 벌었으니까 나 이랬다. 이게 아니에요. 그냥 서로가 어찌 보면 거기서 거기 삶이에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여기 나올 때만큼은 개인주의를 이타주의로 좀 마-, 만들었으면 좋겠다. 서로가 조금은 아무리 마장 활동을 하든 안 하든 여기 모이면 다 같은 고민을 하고 해결책을 하려고 하는 게 마사장님, 마부장님, 그 큰형님, 마포누님, 그 외에 우리 자영업자들 힘든 게 아니에요. 체리 사장님도 계시니까 왜? 내 가-, 같은 커피를 하니까 체리 사장님 힘드시다? 저는 최대한도로 가려고 하고 이렇게 맞춰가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
더 말씀하실 분 계십니까? 예, 예, 그렇게 이렇게 마무리하고, 예. 그 이분은 우리 <laughs> 가지는 마부장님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마부장님 마무리해 주시죠. <laughs> 내가 마무리 못하겠다. <laughs>
마!
부! 하!
개! 장!
사 합시다!
야야야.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안 봐주나 안 봐주나 안 봐주나. 야 말아라 말아라.
나, 나도 그거 한번 붙고 싶다.
오.
다시 나온다, 다시 나와. 붙고 싶다.
앉아라 앉아라 앉아라.
자!
아, 내가 말 먹어야 돼.
오케이, 빨리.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만큼 먹겠습니다.
네.
사랑하는 만큼 먹. <laughs> 먹는다는 것은 오늘은 오늘은
엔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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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제.
아니, 말을 실수인 것 같아. 사람.
다시. 자, 다시.
사장.
저기 저기 저기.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만큼 먹겠습니다. 자, 한 사발 다 마시고 비우겠습니다.
먹으면 안 될까?
아니, 비우면 안 돼. 어차피 그게 이렇게 가야 돼. 끝까지 가야 돼.
비워라, 비워라, 비워라.
먹는 만큼. 근데 이거 물렸다 물렸다.
아, 몰라요. 진짜 맛있어요.
나 오줌 싼 것 같다, 누가.
왜 하세요 근데? 왜 하세요? 아, 원래 미치겠다. 아, 지금
내일을 위하여.
아, 진짜 엔티 온 것 같다. 입 대면 끝이에요.
아, 이렇게 맛있어.
아!
아, 진짜. 가장 사랑하는 먹어야 돼.
희진아, 화이팅! 희진아, 화이팅! 어, 그 시작 안 하네, 시작.
아, 입 대면 끝이야. 입 대면 끝이야. 입 대면 끝이야. 입 대면 끝이야. 입 대면 끝이야.
야, 여기 안 돼.
아니, 어느 자리든 상관없어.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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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자,
마저 합니까? 마저 합니까? 너무 너무 많다.
안녕히 최고의 지도 글라스 바
여기 마부장님 하자니까 여기.
삼십 초!
소개합니다.
일 분, 일 분, 일 분.
박수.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일 분.
그만해, 나도 먹을 거야. 그만해.
아, 대낭 주방. 아, 자, 자, 자.
삼십 초.
그렇게 사고 싶으면 대낭 주방에 가세요. 얼마큼 먹나 봅시다.
아니, 흘리지 마, 흘리지 마. 흘리지 마. 아니, 오버하지 마시고.
자, 포차는 설포차, 한우는 설한우고.
야, 아니요, 술을 질 수 없다.
개토!
아니요, 술을 질 수 없다.
개토! 소라는 최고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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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장이 좋은 거야. 가장이 좋은 것이야. 아, 이거 뭐야 이거.
Oh my God!
야!
야!
맛이야.
사이다 파는 이유가 있어.
아, 뭡니까 이거?
근데 사이다 타니까 조금 맛이
아, 이건 아니지. 야, 이거 그 일주일 일주일 했거든.
맛있어요.
야, 리필하라고 그래서 내가 했어.
둘이 약해. 맘마 먹게.
음복 음복 음복.
아니 너무 맛있어. 케이까지 차면 진짜 맛있어요.
뭐야, 여기 끝이에요, 그러면?
진짜 맛있어요.
여기 끝이야. 야, 이거
남겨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마부장님 안 드시고, 마부장 안 드시고 내가 끝내야 돼.
아니야, 여기 원장님 마음대로.
에이, 그래가 이거 안 가.
개콘 야,
자, 다보 다보.
와.
어, 물으지 말고 뭐 어떡하라고? 없어?
모자란데 빨리 이진아.
아, 개통하자. 한번 개통.
자, 다시.
하나, 둘, 셋.
두통, 치통, 생리통에 개통하면.